안녕. 여기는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고 저번에 로마 유적지를 갔었잖아요. 지하에 있는. 네, 그 유적지가 엄청 많더라고요, 여기에. 지금 보니까 제가 봤던 거는 일부인 것 같고 지금 앞으로 잠깐 돌릴게요. 네, 또 있어요. 아니, 이게 다 로마 시대 만들어졌다는 게 아니 뭐랄까, 이거는 맞는 거겠지? 설마 유적지를 쓰레기통으로, 쓰레기통 맞아 이거. 쓰레기통이다. 아, 만든 건가 좀 헷갈리는데. 대구에도 그 길바닥에다가 그 옛날에 대구 읍성이 있었는데 일제시대 때 다 밀었거든요. 뭐 기차 같은 거 만든다고. 그거처럼 만든 건가? 뭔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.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이건 너무 비효율적이야. 이렇게 아, 여기 땅이 얼만데? 아닌가? 저 벽돌은 뭔가 복원한 것 같기도 하고 혼란스럽네. <laughs> 아니 워낙 이게 시멘트가 너무 대단한 발견이다 보니까 뭔가 그때부터 유지됐을 것 같기도 하고 복원이 된 건가. 뭐 하여튼 지금 여기만 해도 굉장히 넓거든요. 그 박물관도 굉장히 넓었는데 사실 근데 여기서는 딱히 볼 건 없고 그냥 딱 하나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어디 갔지? 저기 있다. 목욕탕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아니 저 박물관에서 봤긴 했는데 여기처럼 딱 벽돌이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진짜 뭔가 밑에가 습기가 머금은 것처럼 보이니까 뭔가 목욕탕처럼 썼을 것 같더라고요, 되게. 하여튼 뭐 사실 뭐 크게 뭐 감흥은 크게 없는데 이미 한번 수로를 맞기 때문에 수로가 진짜 잠깐만, 저거 수로인가? 와, 이거 수로 있다, 수로. 야, 저 수로 맞겠지? 야, 저거 파이프 수로 맞는 것 같은데? 와, 이거 박물관 안 가도 그냥 수로 볼 수 있구나. 그 수로가 쭉 이어져서 저기 저렇게 목욕탕까지 가는 거지?
이 틈이 그럼 수로가 이어진 틈이었다는 건가? 맞는 것 같은데? 여기 봐봐, 여기 구멍 있잖아. 오, 와, 그러면 건물 사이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잖아. 역시. 오, 그러면 이 검은 돌은 아니겠지. 뭐 하여튼 저기 너머에는 무슨 축제를 하고 있어요. 무슨 축제인지 잘 모르겠고. 그리고 대통령궁에 이제 뭐 여기도 왕인가? 하여튼 뭐 대통령궁에 거기도 근위병이 있거든요. 수요일 날에 정신가? 되게 화려하게 한다 해서 수요일까지는 여기 있을 생각이에요. 뭐 기타도 있고. 여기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축제인 것 같고, 뭐 일단은 식당 예약을 해놔서 뭐 식당 갈 것 같고. 시음회 그런 건가? 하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사람들 잔 들고 있고 뭐 그러네. 뭐 쿠폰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, 여기 위에가, 사실 여기 위에서 봤을 때 밑에가 뭐 하는지 몰랐거든요. 여기가 그건데 그 뭐지? 그 구공산당? 공산당 건물이고 맞지? 여기가 호텔이에요. 이거 호텔이고 여기가 곧 대통령 궁 있는 건물 붙어 있어요. 사람 지나갔다. 아, 저렇게 마저나 그냥 지나갔거든. 근데 뭔지는 잘 모르겠고, 하여튼 이걸로 다시 끝내고 나도 뭔지 봐야겠다. 와인 페스티벌 그런 건가? 소피아가 유명하다던데? 맞네, 와인 페스티벌이네. 아, 달라야겠다. 안녕.